예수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밀 이삭을 잘라 먹는 사건이 나옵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12장 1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시장하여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다. 남의 밭이죠. 남의 밀밭에 들어가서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다. 바리새인들이 문제 삼은 게 무엇입니까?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랐다. 그리고 먹었다는 겁니다. 밀 이삭 자른 이후에 분명히 손바닥에 곡식 나라를 비벼가지고 껍질을 까부르는 행위를 했으니까 탈곡하고 추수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바리새인들의 태도를 보면서 우리가 조금 찔림을 받는 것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말은 하지만 이 안식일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에 있어서 너무 무책임하고 안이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찔림을 첫 번째로 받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모의하는 이 완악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안식일 정신을 이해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일까? 예수님께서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 종교개혁의 정신을 이어받은 개혁교회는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진정한 안식일 정신으로 이해하고 주일성수 핵심 원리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개혁교회는 안식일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이 안식일 후에 첫날인 그 주일에 부활하셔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재창조하고 회복시킨 것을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이 주일을 거룩한 안식일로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제일 먼저 주일 성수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이 복잡다단한 이 21세기 현대사회 구조 속에서 어떻게 해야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을 잃지 않고 예수님 말씀하신 이 주일 성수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매주일 똑같이 긴급 상황이 일어나는 상황이라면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존중하는 자들을 궁극적으로 사랑하시고 존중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셔서 먼저 예배자로 세우시고 그 후에 일하는 자로 세우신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 예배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야 될 우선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와 관련해서 안식일의 주인은 나라고 선언하시면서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행동 속에 깨닫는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주일 성수 문제는 주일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지옥 아랫목에 가는 그런 형벌을 받고, 그 반대로 주일 예배에 참석하기만 하면 그냥 자동적으로 주유소에서 기름이 주입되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자동적으로 주일 예배 참석하는 자들에게는 다 주입된다. 그거 아닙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정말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라면 주일 예배에 최우선 순위를 두는 이유는 이 주일 성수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힘과 지혜를 공급받고 예배드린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 해서 세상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에 최우선 순위를 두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고민해야 될 것은 뭐냐? 주일 될 때마다 여러분 고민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오늘 내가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주일 예배 드리고 나갈 때마다 내가 오늘도 예배당 의자만 따뜻하게 덮여놓고 간 Sunday bench warmer가 아니었나, 그걸 염려하셔야 됩니다. 진짜 고민해야 될 일이 뭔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일 예배를 매주일 드리는데 지성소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예배당 뜰만 밟고 돌아가는 그런 불쌍한 인생이 아닌가를 염려하셔야 됩니다. 왜 나에게는 목마른 사슴과 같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갈망이 없는가? 왜 넘치게 받은 은혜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더 열정적으로 하겠다는 결단이 내 안에는 없는가? 그걸 고민하고 염려해야, 그래야 우리가 또 하나의 영적인 깊은 차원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주일 성수의 문제는 주일날 일해도 되느냐 마느냐 그런 차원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질서를 따라 주중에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공동체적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적인 쉼을 체험하고 손 마른 자를 고치신 예수님처럼 이웃의 생명을 살리는 능력을 공급받고 실제적으로 실천하는 날, 그날이 주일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매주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매주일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매주일 갈망하며 예배의 우선순위를 둘 때마다 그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의 모든 어깨에 걸머진 무거운 짐들이 벗겨지고 복락의 강수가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